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겨운 책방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춰 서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줄 따뜻한 글귀들을 함께 나누는 특별한 시간. 오늘은 특히 우리 삶에 깊은 위안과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소중한 메시지들을 정성껏 준비해 보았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예측할 수 없는 힘든 순간들이 예고 없이 찾아오곤 하죠. 그럴 때마다 우리는 홀로 고뇌하며 깊은 상실감에 빠지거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는 유혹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바로 그 순간에도 우리에게 굳건한 힘이 되어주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북돋아주는 아름다운 글들이 세상 어딘가에 존재한다는 사실을요. 마치 오랜 시간을 함께하며 서로에게 깊은 유대감을 형성한 친구처럼 혹은 따뜻하고 포근한 엄마의 품처럼 우리를 부드럽게 안아주는 글들은 지친 마음에 시원한 단비가 되어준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메마른 우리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어 영혼의 위안을 찾아 떠나는 특별한 글 여행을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우리를 찾아온 메시지는 바로 힘든 시기를 위한 격려와 위로라는 주제입니다. 살다 보면 정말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듯한 절망적인 순간들이 갑작스럽게 찾아오곤 하죠. 그럴 때 우리는 쉽게 좌절하거나 낙심하게 되며 때로는 스스로를 한없이 나약하게 느끼게 되곤 합니다. 그러나 단 한순간도 잊지 마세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넘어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강인한 힘과 불굴의 의지는 언제나 우리 내면 가장 깊은 곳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요. 인류의 위대한 사상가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러한 통찰력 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 뒤에 있는 것과 우리 앞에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것에 비하면 아주 작은 문제입니다. 정말 우리의 심금을 깊이 울리는 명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현재 직면하고 있는 외부적인 어려움이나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아무리 거대하고 압도적으로 느껴진다 할지라도 결국 그것들을 능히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진정한 힘과 지혜는 우리 내면의 강인함에 있다는 심오한 의미를 담고 있을 것입니다. 한 나뭇가지가 부러져도 한 다발의 나뭇가지가 튼튼하다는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의 지도자 테쿰세의 말처럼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에게 진심으로 힘이 되어주고 지지해주는 수많은 존재들이 함께하고 있으며 설령 지금 이 순간 스스로가 홀로 고립되어 있다고 느껴질지라도 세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를 끊임없이 응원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위로의 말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짧지만 강력한 문장 속에 얼마나 많은 위안과 희망이 담겨 있는지 상상조차 어렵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이라 할지라도 시간은 멈추지 않고 흘러가며 결국 그 아픔 또한 마치 강물처럼 흘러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성숙해지며 이전보다 훨씬 더 지혜롭고 강인한 존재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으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이다. 이 말은 우리에게 자기 자신에 대한 굳건한 믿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일깨워줍니다. 외부의 모든 조건이나 환경이 완벽하게 갖춰지지 않았더라도 스스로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야말로 모든 역경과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도 근본적인 무기이자 원동력이 될 테니까요. 고통 없는 성장은 불가능하다고 많은 현자들이 말합니다. 고통 속에 기회가 있다는 말처럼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과 시련들은 단순히 고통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깨달음과 발전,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놀라운 성장을 위한 값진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잠시 숨을 깊이 들이쉬고 마음을 가다듬고 계속해서 묵묵히 나아가세요. 처음 이 길을 시작하게 된 동기는 무엇이었는지, 어떤 원대한 꿈과 이상을 품고 있었는지 다시 한번 명확하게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해낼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이니까요. 다음은 우리에게 꺼지지 않는 희망과 용기를 가득 불어넣어줄 아름다운 글귀들을 소개할 차례입니다. 희망은 고통과 절망이 가득한 어둠 속에서도 우리 삶을 굳건히 지탱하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마치 밤하늘을 밝히는 등대와도 같은 존재죠. 우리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이든 기필코 극복하려는 불굴의 의지를 가질 때 희망은 비로소 우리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 찬란하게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희망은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감행하고 두려움 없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무한한 용기를 주는 마치 인생의 가장 든든하고 믿음직스러운 동반자와 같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시기라 할지라도 결코 좌절하지 않고 희망의 등대를 찾아 묵묵히 나아가라는 격려의 메시지들을 마음속 깊이 되새겨보세요. 미래에 대한 불확실한 걱정들을 미리 당겨서 하지 마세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에 사로잡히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에 온전히 집중하고 밝은 내일을 위한 작은 씨앗들을 꾸준히 심어 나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미국의 위대한 시인 에밀리 디킨슨의 시 희망은 날개 달린 것처럼 희망은 우리 마음속에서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우리를 그 어떤 곳으로든 이끌어줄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입니다. 그녀는 희망을 영혼 속에 깃든 작은 새로 비유하며 그 새가 말없이 노래하며 결코 멈추지 않는다고 읊었습니다. 즉, 희망은 언제나 우리 내면에서 끊임없이 속삭이며 우리를 지지하고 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헨리 키신저가 날카롭게 통찰했듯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단순히 좌절하지 않고 그 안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삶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괜히 수천 년 동안 인류에게 전해져 내려오는 격언이 아니겠죠? 실제로 역사 속의 수많은 성공한 인물들은 모두 위기를 기회로 삼아 도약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우리 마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득 채워줄 아름다운 글귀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계속 웃어라. 인생은 아름다운 것이고 웃을 일들로 가득 차 있다. 세계적인 배우 마릴린 먼로의 이 말처럼 웃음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찬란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마법과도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웃음 하나가 우리의 하루를, 아니 어쩌면 우리의 삶 전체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어떤 예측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환한 미소를 잃지 마세요. 그 미소가 바로 당신을 비추는 가장 밝은 빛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절대 어제를 후회하지 마세요. 인생은 오늘의 나 안에 있고 내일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에요. 과거는 이미 지나간 시간이며 우리는 그 과거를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이며 미래는 우리가 만들어 나갈 시간입니다. 후회와 자책감에 얽매이지 않고 오늘 하루를 충실하고 의미 있게 살아간다면 밝고 희망찬 내일은 마치 약속된 선물처럼 저절로 우리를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삶의 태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명언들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은 울림과 감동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이 명언들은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통해 우리의 영혼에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첫 번째는 Never let anyone bring you down. You got this. 입니다. 이 문장은 아무도 당신을 낙담시키지 못하게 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외부의 부정적인 시선이나 비판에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에 대한 강한 확신을 가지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마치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주문을 거는 것처럼 이 말을 마음속에 새긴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Believe you can and you are halfway there. 이 문장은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성공의 시작은 바로 확고한 믿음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스스로 해낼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을 가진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절반의 성공을 이룬 것이나 다름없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불가능은 없다는 희망을 불어넣어줍니다. 세 번째 명언은 In the middle of every difficulty lies opportunity 입니다. 모든 어려움 속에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라는 뜻이죠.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명언은 그 어려움을 단순히 회피하거나 좌절하기보다는 그 안에 숨겨진 새로운 가능성과 기회를 발견하라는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위기가 곧 기회라는 동양의 오래된 지혜와도 일맥상통하는 말입니다.
네 번째 명언은 Take a deep breath and keep going. Remember why you started. You are capable of amazing things 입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고 그리고 계속해서 나아가세요. 왜 이 길을 시작했는지 명확하게 기억하세요. 당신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위대한 일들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지쳐 쓰러지고 싶을 때마다 혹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다는 유혹에 빠질 때마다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줄 강력한 용기와 격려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잠시 멈춰 서서 심호흡을 하고 초심을 되새기며 다시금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으라는 깊은 위로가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eep smiling because life is a beautiful thing and there is so much to smile about 입니다. 계속해서 미소를 지으세요. 왜냐하면 인생은 그 자체로 매우 아름다운 것이며 우리의 삶에는 미소 지을 일이 정말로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정말 멋진 마무리 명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않고 삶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질 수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이렇듯 짧지만 강력한 영어 명언들은 문화와 언어를 초월하여 모든 인류에게 보편적인 진리와 위로를 선사합니다. 오늘 정겨운 책방에서 함께 나눈 이 모든 아름다운 글귀들을 통해 여러분의 지친 마음이 조금이나마 깊이 위로받고 다시금 힘을 얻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뜨거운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혹은 삶의 방향을 잃었다고 느껴질 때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소중한 글귀들을 마음속 깊이 되새기며 스스로를 부드럽게 다독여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이 따뜻하고 진심 어린 위로의 메시지들을 용기 내어 전하며 함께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긍정적이고 희망찬 대화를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 나눔으로써 기쁨은 두 배가 되고 슬픔은 절반이 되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다양한 상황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어떤 태도로 살아갈지 선택하는 것은 오롯이 우리의 몫입니다. 인생을 단순히 흑백 논리로만 판단하거나 이분법적으로 구분하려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모든 순간 속에 배움과 성장의 기회가 숨어 있다는 것을 단 한순간도 잊지 마세요. 오늘 정겨운 책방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 따뜻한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안과 함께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큰 힘이 되기를 진심을 다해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촉촉하게 적시고 따뜻하게 채워줄 더욱 깊이 있고 좋은 이야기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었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정겨운 책방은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따뜻하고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하며 삶의 아름다움을 함께 찾아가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의 삶에 늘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